남대전 농협이 2021년 상호금융 상반기 베스트리더 선발에서 2명의 베스트 직원이 선발되었습니다. 디지털 금융 부분에서 조이나 과장보가, 신용카드 부분에서는 느리울지점 김희진 과장대리가 각각 선정되었습니다. 7월 20일 농협 대전지역본부는 회의실에서 베스트리더로 선발된 직원들에게 상패와 시상금을 전달했습니다. 이번에 수상을 하게 된 우리 남대전 농협 직원들은 적극적 사업 추진으로 조합원과 고객에게 봉사하는 직원이 되도록 노력하겠다고 수상소감을 전했습니다. 이번 수상을 계기로 전 직원이 노력하여 2021년도에도 건전결산 이룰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